입으로 시인하는 믿음. 두 번째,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 전편에 이어서 계속됩니다. 외출할 때 아내가 집에서 출발하면서 10분 후에 도착하니까 교회 앞 도로로 나오세요 라고 전화하면 옛날에는 도착하면 전화하겠지 라고 생각하고 늦게 나갈 때가 더 많았다. 그러나 몇 년 전부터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2, 3분 전에 거의 먼저 나가서 기다렸다. 사소한 시간 약속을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결심하고 실천해서 약속 시간보다 조금 늦게 나타나는 고질적인 버릇을 고칠 수 있었다. 성도는 말한 것을 힘써 지키고 저 사람은 정말 성도다워 란 말을 들을 정도로 언어도 반듯해야 한다. 잠언 6장 2절에 이런 말씀이 있다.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입 때문에 고통스러운 올가미에 걸린다는 말씀이다. 살면서 행복한 삶과 좋은 분위기를 말 한마디가 깰 때가 많다. 요즘 고위 관료들이 옷을 벗는 이유나 좋았던 인간관계가 깨지는 이유도 입을 잘못 놀리기 때문인 경우가 많다. 입이 잘못되면 행동을 잘하기가 쉽지 않다. 반면에 입이 잘되면 다른 많은 축복이 저절로 따라온다. 입은 운명을 고치는 핵심 도구다. 입은 나라와 민족의 운명도 고친다. 국가가 발전하려면 언어 문화도 발전해야 한다. 더 나아가 입은 천국 입성과 행복과 축복도 좌우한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으면 창조성도 넘치게 나타난다. 성도의 입에서 나오는 믿음의 말도 부분적인 창조적 능력이 있음을 잊지 말라. 4. 복음 전파에 힘쓰겠다는 의미.
예수님을 시인할 때 직접적인 말로 시인할 수도 있고 찬송과 감사로 시인할 수도 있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삶으로 시인할 수도 있다. 더 나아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삶으로 시인할 수도 있다. 은혜와 축복을 이웃에게 전함으로 복음으로 마음이 열리게 할 때 자신에게도 더욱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된다. 결국 전도와 선교는 구원의 증표이자 축복의 예표다. 사람이 사랑에 빠지면 사랑하는 대상에 대해 자랑하고 싶다. 그래서 성도에게는 복음 전파의 비전이 늘 있어야 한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만 상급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받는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영혼을 구하는 일이다. 영혼을 구할 때 사람은 가장 큰 행복감을 얻는다. A교회에서 여름 수련회 마지막 날 밤 캠프파이어를 준비할 때 갑자기 교인의 아이 한 명이 사라졌다는 소식이 들렸다. 결국 수련회 마지막 날 밤은 캠프파이어의 밤이 아닌 아이를 찾아 헤매는 밤이 되었다. 그때 아이를 찾으려고 여러 정보를 수집해 행동했다. 첫째, 아이가 야단 맞으면 무작정 앞으로 걷는다는 정보를 토대로 주변 모든 도로에서 차를 서행시키며 찾았다. 둘째, 아이가 하나님은 산에 있다고 생각하는 정보를 토대로 청년 수색대를 조직해 근처 산을 수색했다. 셋째, 아이가 낮에 개울에서 고기를 잡으며 놀았다는 정보를 토대로 개울가로 수색대를 급파했다. 넷째, 저녁 7시쯤 타 교회 버스 한 대가 서울로 출발했다는 정보를 토대로 아이가 그 차에 탔을 수 있다고 해서 서울로 한 사람을 급파해 소식을 기다렸다. 결국 마지막 정보가 적중해 그 아이를 서울에서 찾았다. 그 소식을 듣고 마지막 날 밤잠을 설쳤던 전 교인에게 묘한 기쁨이 넘치게 되었다. 그때 교인들은 영혼을 찾는 일은 어떤 일보다 중요하고 영혼을 구원하면 기쁨이 넘친다는 진리를 새롭게 깨달았다. 한 영혼을 구원하면 부모가 아이를 낳는 것과 같은 큰 기쁨과 보람을 얻는다. 결국 전도와 선교는 교회와 성도가 가장 우선적인 목표로 두어야 할 사명이다.
복음 전파에 힘쓰라. 필자는 원래 선교사가 되려고 미국 신대원으로 유학을 떠났다. 그리고 공부하면서 직접 전방 선교사의 길을 가는 것보다 후방에서 전방 선교사를 지원하는 길로 가는 것이 더 알맞겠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 그래서 1991년 선교사 훈련학교 및 후방 선교기지의 꿈을 품고 혈혈단신 귀국했다. 그때 꿈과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적어도 40세가 되는 2000년쯤에는 선교사 훈련학교의 첫 삽을 뜰 줄 알았다. 그러나 첫 삽을 뜨지 못했다. 대신 문서 선교를 위한 인터넷 말씀 사역의 첫 삽을 떴다. 그렇게 인터넷 말씀 사역을 하면서 2002년에 문서 선교와 선교사 후원을 목표로 한 요삼16 선교회가 생겼고 2005년에는 성경 전체 강해 설교 완성 및 기독교 서적 출판을 위한 미션 퍼블릭이 생겼다. 2014년에는 월새기, 즉 월간 새벽기도 사역이 시작되었다. 그리고 월새기 사역을 통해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 월새기 영어판 발행을 통해 세계 선교의 비전을 이루려고 준비하고 있다. 자기 현실을 넘어서는 인물 한 사람의 꿈을 품고 살라. 찬란한 꿈과 비전을 품고 나아갈 때 길이 막히는 현실에 처해도 포기하지 말라. 죽으면 죽으리라, 망하면 망하리라 하고 끈질기게 비전을 붙들고 계속 기도하면서 방법을 찾고 때를 기다리라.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만 하면 자신이 무너져도 때로는 자신의 리더나 팔로워가 일어섬으로 같이 일어서는 경우도 있다. 절망감이 들 때마다 요셉과 다윗과 바울도 죽음의 고통을 겪었음을 기억하고 비전의 불꽃을 새롭게 점화시키라. 필자는 비전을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두 가지 때문에 큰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첫째, 구약의 한 인물을 생각하면서 비전의 불꽃을 새롭게 점화시킬 수 있었다. 그 인물은 느헤미야였다. 필자는 느헤미야를 읽을 때마다 감탄한다. 어떻게 이렇게 멋진 평신도 인물이 있는가?
이방 제국에서 탁월한 지혜와 충성으로 영향력을 얻은 느헤미야가 성벽 건축의 비전을 세우고 일어서자 수십 년간 방치된 성벽 재건의 비전이 단 52일 만에 이루어졌다. 그것이 인물 한 사람의 힘이다. 한국교회는 느헤미야와 같은 인물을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다. 이렇게 기도하라. 하나님, 제게 느헤미야와 같은 인물을 붙여주소서. 아니면 제가 그런 인물이 되게 하소서. 소중한 꿈은 소중한 인물을 만들고 위대한 꿈은 위대한 인물을 만든다. 하나님은 축복 전에 항상 거룩한 꿈을 먼저 주신다. 찬란한 꿈을 품고 나아가면 그 꿈이 이루어지는 꿈 같은 때가 반드시 올 것이다. 기독교 선교연맹의 창시자인 심슨 목사는 늘 이렇게 말했다. 신기루 같은 꿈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현실이 된다. 둘째, 문서선교 사역의 동역 후원자로 인해 비전의 불꽃을 새롭게 점화시킬 수 있었다. 힘들 때마다 소수의 동역 후원자와 특별 후원자의 은밀하고 꾸준한 동역이 있었기에 사역을 지금까지 지탱시킬 수 있었다. 그만큼 소수의 동역자가 중요하다. 그들 중에는 힘든 여건 중에도 후원의 손길을 그치지 않는 사람도 있다. 힘들어도 복음 전파의 꿈이 퇴색되지 않게 하라. 그러면 복음을 힘있게 전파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동역자도 주실 것이다. 불행한 현실을 극복하고 새로운 세계를 여는 능력은 복음에 있다. 일전에 한 신문에 이런 기사가 났다. 이리 봐도 희망이 없고 저리 봐도 희망이 없다. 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없게 되었는가? 문제는 소유가 없어서가 아니라 거룩한 목표가 없어서다. 성도에게는 복음 전파라는 거룩한 사명이 있다. 자신의 모든 삶이 최종적으로는 복음 전파에 초점이 맞춰지게 하라. 그런 사명을 가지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변화시킨다면 앞으로 더욱 멋진 인생이 전개되면서 하나님의 기쁨도 커질 것이다.